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의 모든 순간을 함께 나누는 이 채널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모델의 깊이 있는 이야기와 가장 빠른 정보로 여러분의 호기심을 만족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될 케이지엠의 새로운 전략 오프로더 케이알십입니다. 이미 국내외 오프로드 마니아들 사이에서 가장 뜨거운 기대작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과거 무쏘와 코란도 시리즈의 정통 오프로더 디엔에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델이라는 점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죠. 이번 케이알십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브랜드의 정체성을 다시 세우는 핵심 모델이라고 불릴 만한 존재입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각진 형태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세부 포인트를 더해 강인함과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사각형 그릴과 수평형 엘이디 주간주행 등이 자리 잡아 시각적으로 폭넓고 안정적인 인상을 주며 펜더 라인과 도어 하단에 돌출된 구조는 실제 오프로드 환경에서 차체 보호 역할까지 고려한 실용적 디테일을 담고 있습니다. 측면은 짧은 overhang과 높은 지상고로 진정한 오프로더다운 비율을 갖췄고 후면부는 견고함을 강조하기 위해 스페어 타이어 장착형 옵션까지 제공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실내는 기존 케이지엠 모델들과는 다른 방향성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단단하고 실용적인 레이아웃을 유지하되 최신 디지털 인터페이스와 편의 사양이 대거 적용될 예정입니다. 오프로드 상황에서 직관적인 조작을 돕는 물리 버튼을 적절히 남겨두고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디스플레이를 통해 최신 차량 정보와 내비게이션, 오프로드 모드 등을 명확하게 전달합니다. 시트는 내구성과 생활 방수 기능이 강화된 소재가 사용될 가능성이 높아 강한 야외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버틸 수 있도록 설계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powertrain을 살펴보겠습니다. 케이알십은 가솔린과 디젤 기반의 터보 엔진이 포함된 라인업과 함께 케이지엠이 최근 강하게 밀고 있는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출력 터보 엔진과 전동화 powertrain은 낮은 회전수에서도 강력한 토크를 제공해 험로 탈출과 오프로드 주행에서 큰 장점이 있고 동시에 도심과 고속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은 센터 디퍼렌셜 잠금 기능과 로우 레인지 기어를 포함한 진정한 오프로더 사양으로 완성될 전망입니다. 오프로드 성능은 이 차의 핵심입니다.
고강성 프레임 바디 구조와 독립적인 서스펜션 튜닝, 그리고 최대 삼십오 인치 타이어까지 장착 가능한 휠하우스 설계로 어떤 지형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보일 것입니다. 경사로 제어 시스템, 오프로드 자동 모드, 그리고 차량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전자식 서스펜션이 적용될 가능성까지 더해지면 케이알십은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상당히 강력한 오프로드 포지션을 차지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바위지대나 모래 지형에서의 접지력 확보를 위한 다양한 잠금 기능은 실제 사용자들에게 매력적인 요소가 될 것입니다. 편의 및 안전 사양도 최신 수준입니다. 여러 개의 카메라를 통한 삼백육십 도 모니터링과 바닥 투시 기능은 좁은 산악 지형에서 차체 하부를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또 차선 유지, 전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예상되며 오프로더들은 단순히 강하기만 하면 되는 시대를 넘어서 스마트함까지 갖춰야 하기 때문에 케이알십은 이 부분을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KGM 케이알십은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한국형 오프로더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려는 케이지엠의 야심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인한 디자인, 디지털화된 실내, 전동화 powertrain의 가능성, 그리고 본격적인 프레임 기반 오프로드 성능까지 갖춰 국내외 시장에서 상당한 존재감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랜 시간 정통 오프로더를 기다려온 팬들에게는 매우 반가운 소식이 될 것이고, 실제 출시 후에는 다양한 튜닝 문화와 아웃도어 라이프스타일과도 잘 어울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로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콘텐츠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